We are still young, and our hearts still run.
안녕하세요. 1기 PIWI 서포터즈 여러분. 다 함께 모여서 인사하는 자리를 모두가 기다리고 있었을 텐데 이렇게 영상을 통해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하이트진로가 후원하는 PIWI 서포터즈의 시작을 함께할 영광의 주인공 PIWI 서포터즈 1기 합격자분들과 얼굴 보며 인사 나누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이번 1기 PIWI 서포터즈 발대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예방을 위해 온라인으로 약소하게 진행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이트진로가 후원하는 PIWI 서포터즈 1기 온라인 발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촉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위촉장은 사전에 우편 발송을 통해 서포터즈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영광의 주인공 14명을 하이트진로가 후원하는 PIWI 서포터즈 1기로 위촉합니다.
다음으로 온앤온디 유니버스 김근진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차량 여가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내는 PIWI 서포터즈 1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앤온드리머스 대표이사 김근진입니다. 먼저 서포터즈로 참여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지원서를 보고 여러분들의 멋진 끼에 감탄했습니다. 이런 멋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여러분, 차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차는 본래 기동성을 목적으로 발명되었지만 오늘날에는 더 이상 기동성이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차는 이제 더 이상 이동수단이 아니라 또 하나의 생활 공간입니다. 이 움직이는 공간은 우리에게 더욱 멋진 여가 생활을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PIWI를 홍보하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니라 바로 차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선도하기 위하여 함께하는 것입니다. PIWI는 PIWI 서포터즈 여러분과 함께 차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며 차를 활용한 올바른 여가 문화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이 짜릿한 서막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6주 동안 함께 신나게 달려봅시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파이팅!
자, 이번에는 PIWI 서포터즈로서 어떠한 활동을 하게 되는지 간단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서포터즈 활동은 개인 미션과 팀 미션 두 가지로 이루어지며 팀 미션의 경우 다음에 팀 구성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팀 이름과 팀장은 팀원들과 상의 후 자유롭게 정해주세요. 여러분들은 PIWI 서포터즈로서 참신한 시각으로 차에 대한 인식 변화를 선도하고 PIWI의 긍정적인 브랜드 인지 및 확산에 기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차박, 오토캠핑 등 차를 활용하여 할 수 있는 다양한 여가 문화와 관련된 기획 컨텐츠를 제작하고 공유하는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렇듯 PIWI도 단순히 이동수단으로서 차를 활용하는 여가 문화가 아닌 생활 공간이자 일상을 함께하는 가장 가까운 존재로서의 차의 가치를 창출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플랫폼입니다. 이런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행해주시는 미션은 화면과 같은 기준으로 평가되며 얼마나 성실하게, 얼마나 좋은 내용으로 만들었는지에 따라 우수 서포터즈를 선발하게 됩니다. 또한 서포터즈로서 저작권 등에 대한 기본적인 준수사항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소감 및 활동 포부를 함께 보시면서 하이트진로가 후원하는 PIWI 서포터즈 1기의 온라인 발대식을 마치겠습니다. PIWI와 함께 성장할 1기 서포터즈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PIWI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게 된 김혜원입니다. 이번 첫 서포터즈로 활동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인데요. 6주간의 시간 동안 다양한 컨텐츠와 아이디어 많이 많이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PIWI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게 된 박도희입니다. 1기라는 게 참 특별한 것 같은데요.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 기대되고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PIWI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게 된 박서호입니다. 6주간의 서포터즈 활동으로 PIWI와 함께 성장하는 서포터즈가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PIWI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활용해서 다양한 여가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PIWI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게 된 배준열입니다. 6주간의 활동을 통해 PIWI와 제가 함께 성장하는 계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PIWI가 차 여가 문화를 알리는 소셜미디어 어플이라고 해서 한 사람이 드라이버로서 용기 내서 지원을 했는데 이렇게 함께 활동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6주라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다 할 수 있는 기간 동안 많은 이들이 PIWI를 통해 즐거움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PIWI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게 된 오정민입니다. 앞으로 PIWI 활동을 통해서 더 성장하고 멋진 어른이 된 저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저는 6주간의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서 홍보는 물론이고 매달 콘텐츠 작성을 성실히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PIWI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게 된 유정빈입니다. 6주간 서포터즈를 통해 다양한 끼와 재능을 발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포터즈로 활동하게 되어 너무 영광스럽고요. 6주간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여가 문화를 공유하는 PIWI를 널리 홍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PIWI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게 된 장지원입니다. 6주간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열정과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해 PIWI를 빛내보겠습니다.
4년차 드라이버, 프로 여행러로서 PIWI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Paradise is where I am.
저는 차를 이용한 여가문화 홍보 또는 경험으로 다져진 아이디어 기획 능력을 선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PIWI 서포터즈 1기 함소영입니다. 6주간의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PIWI 화이팅!
PIWI 화이팅!
PIWI 화이팅!
PIWI 화이팅!
PIWI
화이팅!